지금 PowerDirector 십이를 가지고 그 교재를 시작한 지가 상당히 시간이 지나간 것 같은데 한 달이 지났네요. 한 달 동안에 거의 지금 사월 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달 지나서 지금 학원이 거의 끝나고 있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단위인데 전환쇼 페이지 수는 이백오십칠 쪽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당히 전 그 고생을 한 것 같은데 고생도 사실적으로 했고, 그런데 좀 시간은 한 달밖에 안 지났네요. 보니까 야간에 마지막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환쇼입니다. 전환쇼는 그 최대 편집, 최대 기능 편집기에서 하는데 이거는 십육 대 구, 화면을 십육 대 구로 하랍니다. 십육 대 구에 선택이 됐고요. 십육 대 구고, 그 다음에 최대 기능 편집기로 들어가서 이건 자료를 불러와야 되겠습니다. 현재 이 나와 있는 샘플은 정리를 하고요. 마지막 단원이 전환쇼, 뭐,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자료가 많이 있는 곳에는 사진이 열네 장이네요. 엠에이 백일 번부터 백십사 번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열 개만 다 들어오겠죠. 이것이 지금 사진 열네 장입니다. 열네 장. 그 다음에 이건 십육 대 구, 십육 대 구 비율로 했고요. 그 다음에 사진만 불러왔습니다. 그럼 이걸 모두 선택해서 이제 타임라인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선택합니다. 타임라인 넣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넣는데 이게 지금 기본이 오 초를 배정하고 있으니까 근데 육 초로 만들겠습니다. 전부 다 선택된 상태니까 길이 점 육, 육 초가 되겠죠. 이 간격이 너무 적으니까 좀 간격을 넓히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진이 지금 검은 선이 있는데 이것이 십육 대 구에 맞게끔 화면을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는 첫 번째 백일 번 사진을 선택하고 여기를 이미지 자르기 선택합니다. 그 다음에 사 대 삼 비율이 있고 십육 대 구 비율이 있는데 십육 대 구로 되어 있는 데서 확인하겠습니다. 십육 대 구로 확인이 되면서 확인되죠. 십육 대 구. 이런 식으로 해서 나머지 이미지를 모두 십육 대 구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자르기 십육 대 구 확인하고 확인, 세 번째 사진 이미지 자르기 십육 대 구 확인, 확인, 네 번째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르기 십육 대 구 확인, 세 번째 사진 역시 이미지 자르기 확인, 여섯 번째 사진 이미지 자르기 십육 대 구 확인, 일곱 번째 이미지 자르기 십육 대 구 확인, 첫 번째 사진 이미지 자르기 확인, 첫 번째 사진 이미지 자르기 확인, 열 번째 사진 이미지 자르기 확인, 열한 번째 사진 이미지 자르기, 열두 번째 사진 이미지 자르기 확인. 이건 지난, 지난번 예제를 가지고 이미 한번 해봤던 거니까 잘 아실 겁니다. 열세 번째 사진 이미지 자르기 확인, 마지막 사진 이미지 자르기 확인.
그러면 이런 이미지에 그 십육에 맞는 이미지 전부 모두 바뀌었습니다. 바뀌었고, 이제는 이제 각 이미지가 열넉 장인데 그 사이사이에 전환 효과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전환. 일의 이미지와 이의 이미지 전환이죠. 자, 그러면 일과 이 사이에 전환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과 이 사이라면 일을 보면 맨 앞에 요 사이에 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전환놈이죠. 전환놈 찾아갑니다. 전환놈에서 그 다음에 이에서 페이지 잡기를 누르는, 페이지 잡기면 어떤 건가요? 이거네. 보니까 이거, 이거. 이거를 모양이 보여지죠? 이렇게 페이지 잡기. 이거를 그냥 그 사이로 갖다 끌고 갑니다. 이렇게 드래그해서 사이 가서 네모가 생길 때 손을 툭 놓습니다. 그럼 일 번, 일 번 이미지 오른쪽에 사, 사진 찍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누가서는 이거 현재 이 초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바뀌는 효과가 이 점 일을 영 삼으로 바꾸면 됩니다. 선택하고 영 삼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럼 영 삼으로 바뀌었죠. 효과 영 삼으로 바뀌었고, 이거는 중간에서 바뀌도록 하라 그런 뜻이니까, 자, 여기서 이걸 합니다. 중간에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똑같은 형태를 해가지고 이와 삼 사이, 이와 삼 사이, 여기죠. 이와 삼 사이는 지우개, 부드럽게 지우개, 지우기에서, 지우기가 어떤 건가요? 이겁니다. 그냥 끌어다 놓겠습니다. 손 탁 놓고 수정 삼 초로 고칩니다. 그 다음에 선택합니다. 그, 그 다음에 삼과 사이, 삼과 사 사이, 요거죠. 삼과 사 사이는 슬라이드, 슬라이드가 어딨나 모르겠네요. 이거네. 슬라이드, 슬라이드를 내라니까 슬라이드 이거네요. 끌고 옵니다. <clears throat> 손을 넣고 수정 이 초를 영, 삼 초로 고칩니다. 그 다음에 십자가 가운데 들어가죠. 그 다음에 사와 오 사이 유사 삼 디에 유사 삼 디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 삼을 내랍니다. 유사 삼 디에 유리 삼이 뭔가요? 좋습니다. 수정 삼 초로 고치겠죠. 영, 삼. 그 다음에 사, 오와 육 사이는 오와 육 사이는 여기서 키가 이거네 보니까, 자, 이거 끌고 오겠습니다. 수정 삼 초 고치고 영, 삼. 자, 십자가, 그렇죠? 그 다음에 육과 칠 사이는 블라인드 아래로, 육과 칠 사이는 블라인드 아래로. 이거 같으네? 그러네. 수정 삼 초로 고치고요. 칠과 팔 사이, 칠과 팔 사이는 종이접기 일, 종이접기 일이요. 아, 종이 비행기 일, 이거네 보니까 이걸 넣도록 하겠습니다. 끌고 옵니다. 몇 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그 만들고자 하는 영상의 어떤 분위기에 따라서 본인이 선택을 나름입니다. 수정 삼 초로 고쳤고요. 십자. 그 다음에 칠, 팔과 구 사이, 여기는 특수의 색상 분열 이거네.
수정, 색상 분열이고 좀 잘못된 것 같으네요. 지우겠습니다. 특수의 색상 분열, 특수 색상 분열 맞습니다. 가운데 가서 손 놓겠습니다. 양 이미지 사이에 정확히 끌고 가면 손을 놓으면 왼쪽에 딱 붙습니다. 이사에서 이건 다시 수정에 가서 삼 초로 고치고, 그 다음에 십자가 그렇죠? 그 다음에 구와 십 사이 여기입니다. 십 사이는 줄무늬 닫기, 줄무늬, 줄무늬 닫기가 이겁니다. 다시 수정, 십자가 십과 십일 사이 여기입니다. 여기는 지우기 거울, 지우기의 거울이 이거네요. 음. 수정, 제, 그 다음에 십일과 십이 사이에는 지우기 벌레 구멍 이거네요. 수정, 영삼 초 십자가 십이에 십삼 사이 여기죠. 여기에는 유사 삼 디, 유사 삼 디가 요거네요. 유사 삼 디에 페이지 롤이랍니다. Page roll, page, page roll 이거네요. 이걸 갖다 붙이겠습니다. 공삼 초에 십자가. 교과서에는 그 미리 그 이제 그 다운로드 한 중에서 넣는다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지금 지난번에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안 하고 다시 있는 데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빠져나가고, 그 뭘 갖다 집어넣냐면 여기다 맨 끝에 넣고 싶은 것은 조각 이런 거 한번 넣어볼까요? 조각. 조각 한번 끌고 옵니다. 그냥 끌고 와서 그 수정 이 삼 초를 고치고요. 그 십자. 자, 이걸 빠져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 전환 효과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그 자기가 만들고자 하는 이미지에 이 전환 효과가 들어가서 동영상의 이미지에서 안 맞는 게 있을 경우에는 어디에서요? 미디어 콘텐츠가 아닌 여기 들어가서 여기 들어보면 여기 다운로드 함이라고 있습니다. 다운로드. 지난번에 한번 했습니다. 다운로드 하면 이 나오죠. 여기 이걸 클릭하면은 PowerDirector CyberLink 그 본사가 나옵니다. 이렇게 미국에 있는 회사가 나오고 거기 가서 다운받으면 되는 겁니다. 다운받으면 되는데, 다운받는 절차가 이제 이미 거기에 이제 그 회원 등록이 돼 있고 제품 중에서 다운로드 한번 찾아서 받으면 되는데 생략을 하고요. 한 번씩 해보시면 되고 한번 해보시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효과를 다 집어넣고요. 이제, 이제 효과 전부 다 육 초로 바뀌는데 여기서 보니까 종이 비행기는 오 초를 여기 이제 전환 효과가 있는데 종이 비행기가 어디 있는 건가 한번 봐볼까요? 종이 비행기입니다. 다시 이게 종이, 아, 이게 종이 비행기네요. 이게 종이 비행기 가운데 요거 종이 비행기는 이거 오 초로 바꾸려면 다시 이거, 이거 다시 오 초 선택하고 수정해서 우리 전부 삼 초로 만들고 다시 오 초에 공오로 바꾸면 되겠죠. 오 초에 넓어지면서 이게 오 초 바뀌었습니다. 요것만 지금 오 초 동안 전환해야 된다 그런 얘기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게 다른 거 여기 비행기가 있고 종이 하, 예, 학이 있습니다. 타이틀 이걸 다시 불러오라 합니다. 그러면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미디어 콘텐츠에서 아까 한꺼번에 불러도 되는데 일부러 제가 나눠서 불러옵니다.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 교과서 자료 십사 과목 중에서 비행기가 있고 학이 있습니다. 학이 있고 그 다음에 타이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죠. 타이틀까지. 그런데 airline은 이렇게 보시면은 비행기는 그냥 JPG 파일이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우선 하나 불렀고 이거 하나 불러오고 불러옵니다. 그냥 불러올게요. <clears throat> 들어왔습니다. 다시 그 다음에 미리 이제 타이틀을 만들어 놓은 거죠. 엠에이라는 거, 요거 이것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 포토샵에서 투명으로 만든 겁니다. 이것도 지난번 한번 했던 겁니다. 이거 선택하고 다시 불러옵니다. 열기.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게 마이산 풍경인데 이 검은 부분은 투명입니다. 자, 불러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학을 불러오도록 해서 학인데 당초 예전은 학이라고 해서 이렇게 에이브이아이, 에이브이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동영상에는 그 확장자가 에이브이아이도 있고 엠피포도 있고 그 다음 더블유엠브이 몇 가지 종류가 많이 있는데 지금 동영상의 맨 끝 확장자는 대부분이 엠피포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그, 그동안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 이게 당초 만들어진 프로그램이 팔 년 전이다 보니까 그 이후에 윈도우 엑스피, 윈도우 세븐, 윈도우 텐 이렇게 그 이 바탕 기본이 되는 그 운영체제가 바뀌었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에이브이아이를 해서 실행이 안 돼요. 그래서, 그래서 이 에이브이아이가 안 돼서 에이브이아이를 다시 변환시켜서 뭐를 만드냐면 더블유엠브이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에이브이아이를 변환시켜서 처음에는 엠피포로 만드는데 엠피포도 안 받더라고요, 보니까. 그 다음에는 다시 더블유엠비를 만들게 더블유엠비는 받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왜 이런 것들이 이런 문제 나오냐는 것은 아마 전체 운영체제 바뀜과 또 이 프로그램의 어떤 변화 때문에 그런 것 같으니까 일단 그 기본적인 아직 원천적인 이유는 뭐 기회가 되면 설명드리도록 하고, 일단 여기서 받는 거 학 삼백, 날아다니는 학이죠. 학 삼백을 더블유엠비로 바꾼 걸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유엠브이입니다. 더블유엠브이 받습니다. 선택하고 열기 합니다. 열기. 더블유엠브이 이거죠. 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에이브이, 에이브이아이나 엠피포는 안 받습니다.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이건 작업하기 위해서 불러드린 거니까요. 자, 그럼 처음에 타이틀부터 누르라면 타이틀, 이게 타이틀 마이산 풍경, 마이산 풍경 어디다 집어넣냐면은 이 번 트랙에, 여기 이 번 트랙에 여기입니다. 이 번, 이 번 트랙에다가 구 초에 넣습니다. 구 초. 그럼 이거 구 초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엠엘을 집어넣으라니까 이거는 그냥 여기서 그럼 이거 선택하면 들어가겠죠. 그럼 클릭하겠습니다. 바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죠. 길이를 육으로 하라면 또 이건 지금 원천적으로 얼마입니까? 아, 이게 오 초네. 이거 육으로 바꾸겠습니다. 길이에 가서 공육으로 바꾸죠. 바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수정을 눌러가지고 이게, 이게 마이산이게 이렇게 이걸 반으로 줄여서 느낌을 반 이렇게 이렇게 줄이면 돼요. 그냥 봐서 줄여서 상단이 넘겨 상단이 이렇게 끌고 가면 되겠죠. 이게 그건 아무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수정을 눌러, 수정을 해서, 수정을 눌러서 뭐냐면 fade up을 작업하는 거예요. 페이드가 여기 맨 끝에 있거든요. 수정 여기, 여기 페이드가 있죠. 페이드 클릭하면은 fade in 활성화, fade 활성화 있으면 다 활성화 시키랍니다. 활성화 시키죠. fade in 활성화, fade in, fade out 활성화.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여기 저기 점이 생긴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fade in, 여기는 fade out이니까 여기서 슬그머니 보여주고 슬그머니 안 보이는 그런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재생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슬그머니 보여주다, 슬그머니 보여주고 슬그머니 없어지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학을 넣으랍니다. 학. 왜 학이 학이죠? 학을 이건 어디다 집어넣냐면은 학은 십이 초 길이를 만들고 십이, 이 번 트랙에 삼십 초, 이 번 트랙이죠. 여기 삼십 초 트랙에 삼십 초를 바꿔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삼십 초, 여기 삼십 초죠. 여기 삼십 초면 이 위치에다가 학을 집어넣고 학이죠. 학이죠. 학을 넣고 길이를 또 십이 초로 늘리는다. 우선 학을 넣겠습니다. 학. 이게 학이니까 넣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들어가겠죠? 그렇습니다. 이거 길이 십이 초를, 아, 십이 초 됐네. 십이 초 됐고, 이 십이 초는 지금, 아, 여우의 지금 M에 십육, 이거고 이거 똑같은 거리를 마시다 보니까 여기서 백육 번 이미지도 십이 초로 늘리랍니다. 그래서 이거의 거리와 이거의, 이게 이 영상이 나타날 때 이게 나타나게 보이려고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거 십이 초 늘리겠습니다. 클릭한 다음에 길이 십이 초, 이거 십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이미지의 길이와 그 다음에 학의 길이가 똑같아졌습니다. 자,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넣었으니까 이걸 또 뭘 해야 되냐면 이게 수정해서 이 학은 수정해서 지금 이게 흰 부분이요. 이 백이 흰 부분이 되거나 아니면 까만 부분은 투명 배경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우선 이거를 수정해서 크로마키입니다. 수정해서 속성에 크로마키 사용해 가지고 이 흰 배경이 들어가면 이게 이것이 뒤에 게 안 보이, 뒤에 게 안 보이죠. 이게 이제 막 가로막기 때문에. 그러면 크로마키를 사용해서 요거, 요거죠. 요거 스포이드, 요 스포이드 요걸 클릭한 다음에 이 펜을 갖다 여기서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여기가 완 투명으로 바뀌었습니다. 투명으로 바뀌었고요. 교과서에는 이 스케일, 이거의 위치, 이, 이 학이 나는 위치를 뭐 폭은 영 점 삼공공, 높이는 영 점 이구이 해가지고 표시되는 이건 굳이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줄여서 이 정도 같으면 학이 여기서 날아간다는 거지. 이거 굳이 그 다음에 여기 있던 게 학이 날아가는 걸 보이기 위해서 모션을 보겠습니다. 모션, 모션이죠. 예, 모션 여기 있습니다. 이건 처음 해보시는 겁니다. 모션인데 이걸 보시면요, 이런 방향, 이렇게 직선 방향, 우에서 좌로 직선 방향으로 나가는 거고, 이걸 클릭하면 학이 우에서 좌로, 우에서 좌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날아가는 겁니다. 이 화살표 보시면 돼요. 전체 배경이 학이 이 정도 크기다 그런 얘기겠죠. 그 다음에 모션 집어넣는데, <clears throat> 모션을 집어넣는데 이건 좀 우측에서 우측 좌측으로 바로 직선으로 나가는 거 한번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아, 그래 기본적인 모드는 여기서 일로 나가는 모양인데, 모양인데 밑에 있으니까 학이 밑에서 날아가면 우스, 요, 요 십자 때, 요 일 대, 이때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올립니다. 올려놓고 난 다음에 이거 한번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날아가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날아갑니다. 이제 이런, 이런 영상을 여기서 만든 거죠, 지금. 그래서 문제는 여기서 보시다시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장시키겠습니다. 저장. 비행기를 한번 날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비행기는 일 번 트랙에 있는 백구 번, 백구 번 이미지가 뭔가요? 백구 번 이미지가 이게 이건데, 이거를 십이 초로 늘리겠다. 십이 초, 이거를 백구 번 이미지가 이건데, 이걸 십이 초로 우선 늘리겠습니다. 십이 초, 십이 초. 여기다 뭘 집어넣을 모양이죠? 여기다 넣고 이 번 트랙이에요. 이 번 트랙에. 그럼 여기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이 번 트랙에 얘는 비행기 갖다 넣으라. 비행기 이번에 그냥 이렇게 끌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끌고 와도 되니까. 끌고 와서 여기다 싹 넣겠습니다. 비행기를 넣고, 이것도 어떻게 된다고요? 이거는 우선 이거를 수정해서 이걸 좀 길을 좀 똑같이 만들어 볼까요? 우선 이게 너무 비행기 너무 크니까 아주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요 정도 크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수정을 눌러서 수정입니다. 눌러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크로마키를 가지고 배경을 없애야 되겠네요. 크로마키 스포이드 툴 클릭합니다. 여기다. 그러면 비행기의 배경이 다 없어졌죠. 그런 다음에 이것도 우에서 좌로 직선 모션 한번 모션이요. 이 모양이죠. 우에서 좌로 직선. 요 밑에 와 있네. 이거 위로 올려야 되겠습니다. 위로. 이렇게 놓고 한번 재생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됐네요. 좀 빠르게 날아가는 것 같긴 하지만 비행기 날아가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봤습니다. 자, 비행기가 지금 마이산 상공을 날아가는 겁니다. 지금 이 비행기는 동영상이 아니라 일반 사진을 갖다 동영상으로 만든 꼴입니다. 자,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이 마이산 이거, 이거를 여기다 또 일 분 십이 초에다가, 자, 그럼 여기서 이거 일 분 십이 초면 어디가 될까요? 그럼 이걸 공일, 공일 십이 초로 한번 해야 되겠죠. 이 위치입니다. 일 분 십이 초면. 자, 이거를 복사해서 <clears throat> 합니다. 선택, 마우스 우측, 복사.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갈 자리가 <clears throat> 일 분 십이 초 여기입니다. 한번 클릭해 볼까요? 이 자리에 가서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클릭하고 마우스 우측 붙여넣기 해도 됩니다. 붙여넣기, 붙여넣기 한번 해볼까요? 붙여넣기 뭐 이런 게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자리에 그냥 붙여놓고 덮었을 거냐. 현재 트랙 오른쪽 여기 뭐 뒤에 있으면 이건 오른쪽에 있을 수가 있어요. 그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인데 이건 그냥 덮어쓰기 합니다. 덮어쓰기. 똑같은 풍경이 들어갔죠. 근데 이거는 여기하고 똑같은 이름이니까 이걸 다시 수정해 가서 바꾸거나 할 수 있는데 그냥 내버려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작품을 만들면 누가 만들었는지 넣어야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 타이틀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 그 전에 만든 타이틀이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옛날에 우리가 만들어서 등록시켜 놓은 거. 그러니까 작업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이름이 있네요. 뭐 이, 이거 한번 이건 뭐 어떤 뭔가 볼까? 이것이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건 여기 이런 이름으로 되어 있네. 어떤 걸 집어넣을까? 이걸, 이걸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그냥 이건 이것도 이, 이 여기다 그냥 끌고 오겠습니다. 자, 끌, 이를 끌고, 일로 끌고 와서 탁 놓으면 되죠. 맨 끝에서 까맣게 맞춘 데 손 넣으면 됩니다. 자, 재생 버튼 눌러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끝내겠다는 얘기죠. 어? 글자가 좀 크긴 한데, 좀 줄여볼까요? 자, 그럼 이거 수, 선택하고 수정 버튼, 수정. 글자 크기만 좀 줄여보겠습니다. 글자 크기. 글자 크기 지금 이십팔이니까 이걸 몽땅, 몽땅 어떻게 줄이냐면 이걸 십사 정도 줄이고, 위치도 요 뒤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저는 이게 뭐 옛날 사람들인지 몰라도 자기 이름을 항상 나타낼 때는 겸손이 우선이다 보니까 뒤끝이라든가 하단에 넣어야지 이게 앞에 넣으면 조금 예의 벗어나는 것 같았어요. 자, 그래서 저장하겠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조금 아까 어떻게 바뀌었나? 이 정도가 제일 낫겠네요, 보니까. 자, 여기까지 하고, 요번엔 음악을, 내가 가지고 있는 음악을 한 번도 넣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아까 여기 일 번에 보면 비디오 사진만 쭉 갖고 왔기 때문에 음악이 없습니다. 사진만 갖고 왔기 때문에 마찬가지죠. 이것도 우리가 어디서 좀 더 집어넣으면서 지금 오디오가 하나도 안 들어간 상태입니다. 오디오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오디오 음악, 오디오는 어디다 지금 여기다가, 여기다도 집어넣을 수 있죠. 여기다. 여기 지금 오디오가 하나도 없으니까. 그러면 오디오를 집어넣는데 어떻게 집어넣냐면요. 배경음악이죠. 그러면 제가 이미 준비한 배경음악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죠. 배경음악은 옛날에 제가 이제 이 작품을 만들 때 제가 음악을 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참 좋은 음악을 많이 보아, 보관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 한 스님이라고 스님인데 스님이 뭐 가수인 스님이 있었죠. 이분의 노래를 지금 갖고 있는 게 있어요. 그럼 이걸 선택하고 불러옵니다. 열기입니다. 불러왔습니다. 이걸 어디다 집어넣냐고요? 여기다 집어넣고 아니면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 여기 이 번 줄에다가 선택하고 여기 들어갔네요. 왜 여기 들어갔냐면 제가 이걸 앞으로 갖다 놓은 걸 잊어먹었으니까 항상 이 시작줄, 이 타임 마크를 갖다가 항상 시작하는 위치 갖다 놔야 되는데 이걸 여기서 옮기지 않기 때문에 여기부터 음악이 들어간 꼴이죠. 그럼 이런 경우 그냥 위로 제끼면 되겠죠. 마우스가, 마우스가 손이 됐어. 손이. 그걸 쭉 끌고 가면 돼요. 이렇게 쭉 끌고 가면. 손 모양, 마우스가 손 모양을 바꿨을 때 이런 경우는 그냥 쭉 끌고 가시면 돼요. 이렇게 손 탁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음악이 들어갔죠. 근데 음악이 길죠. 대개 음악이 일반적인 우리서 그 가지고 음악이 대개 삼 분거리, 삼 분. 이건 아마 삼 분거리일 거예요. 길죠. 그러니까 잘라야 되겠죠. 음악만 여기까지 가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래서 맨 끝에 갖다 놓고요. 자, 여기서 자르기 하면 되겠죠. 자, 이게 자릅니다. 분할한다면 이쪽 선택이 됐으니까 이거 없애버리겠어요. 이게 선택하면 없어지죠. 뭐. 음악인데 이제 항상 하시다 보면 이런 어떤 문제가 있냐면 처음부터 음악이 쾅쾅쾅 나오면 분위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용히 나오고 또 끝날 쯤에서 조용히 음악이 멈추는 것이 상당히 듣기가 좋죠. 처음 시작할 때는 그 음악 소리를 처음에 소리를 적게 하고 끝날 때도 서서히 없어지는 그런 걸 느끼면서 여기 밑에 음악입니다. 여기 오디오죠. 오디오를 칸을 넓히겠습니다. 이렇게 칸 이렇게 넓혔죠. 그러면 이것이 볼륨입니다. 이게 볼륨. 여기 흰 줄이 여기서 처음부터 볼륨이 크게 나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처음에는 서서히 소리가 나게끔 하기 위해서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여기서 점을 하나 찍습니다. 클릭하면, 클릭했죠. 자, 여기 한번 클릭합니다. 그러면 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흰 점이. 그 다음에 여기도, 또는 여기인데 여기도 점 하나 찍어볼까요? 하나 찍, 찍겠습니다. 클릭합니다. 그러면 점이 이제 하나, 둘, 셋, 여기도 끝선이 점이 있습니다. 하나 찍을까요? 시작점.
요거 시작이 끝나는 점, 끝나는 점과 시작점, 끝나는 게 마지막 점, 이렇게 해서 요 처음 시작점을 좀 내리겠습니다. 요걸 내린다는 의미예요. 이렇게 내리겠습니다. 그러면 빨갛, 흰 점이 빨갛게 돼요. 내립니다. 이건 이미 배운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끝나는 선 맨 마지막 점에 가서 빨갛게 변했을 때 내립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아까 볼륨선이 흰선이 쭉 연결되어 있었는데 흰, 내렸다는 얘기는 소리가 서서히 올라가서 평정을 유지하다가 서서히 내려간다, 그 뜻입니다. fade in, fade out이 소리가 된 거, 소리가 조정이 된 겁니다. 자, 이건 그런 다음에 이걸 한번 음악까지 넣어서 한번 틀어볼까요? 한번 해보죠. 재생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소리가 점점 커지는 과정입니다. 이제 기본적인 소리가 나오고, 그다음에 여기 한번 가볼게요. 맨 끝에 가서, 끝에 가서는 또
대자대비 상서구름 온누리를
소리가 서서히 적어집니다.
감싸시.
자, 이게 fade out이 되죠. 자, 이래서 그 마지막 작품에 지금 교과서에 보니까 이게 뭐 입자름의 효과도 한번 넣어보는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어따지만 삼 번 트랙에 십팔에서 이십사, 삼 번 트랙에 여기 삼 번이 여기인데 초에서 시작한 거 여기 삼 번 십팔이면 여기 십팔 되겠네요. 십팔 초니까 여기, 여기서, 여기서 십팔 초에서 이십사, 육 초간 뭘 집어넣냐면 여기 이제 십, 여기다가 입자름에 우리가 한번 연습이니까 입자름이 이거죠. 입 판타지라는 걸 넣으면 재밌지 않나 하는 얘기였더니 한번 판타지 피읍이니까 맨 끝에 가겠네요. 판타지 이거네요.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치 들어가는 것보다 판타지. 그 다음에 여기 선택이 됐으니까 이걸 누르겠습니다. 정확히 들어가겠죠. 요것이 사 번이죠. 백사 번이 운행될 때 요것이 지금 똑같이 운행되는 거죠. 그럼 요거 요거가 똑같은 시간대를 한번 이걸 한번 운용 한번 해볼까요? 재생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게 들어가네요. 보니까. 자, 이, 그러니까 이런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넣는 어떤 그 입고 효과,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그 다음에 타이틀, 이런 것들을 넣음으로써 동영상 효과를 좀 증대시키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셔서, 여기까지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파워디렉터 삼 권을 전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효과를 다운받는 방법이 교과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효과, 여기서 이 효과, 그 다음에 pip 개체 효과라든가, 그 다음에 입자라든가 타이틀을 받는, 어떻게 받느냐는 건 교과서에 있는데 그건 보시면 되고, 또 우리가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큰 의미 없으니까 여기서 대단히 우리가 파워디렉터 삼 권을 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죄송한 말씀은 제가 시간을 좀 여유를 가지고 하면 좀 더 좀 이쁘게 자세하게 할 수 있는데 한 달 동안에 이걸 몽-, 몽땅 하다 보니까 조금 그 불편한 마음이 좀 없지만 있습니다. 그러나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동안 저 끝까지 여기에 경청해 주시고 도와주신 분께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